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D'mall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바랏 카사바 스테이크 하우스입니다. 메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무슬림 식당이에요. 할랄, 할랄 인증, 할랄, 할랄, 할랄.
뭐 해맑게 웃는 거 아니야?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지.
어.
이게 뭐야? 왜 하나만 주지?
Cucumber 샐러드.
뭐를?
이 chicken vegetable soup인가?
Chicken vegetable.
Chicken vegetable soup. 네, 서비스로 pita 티, pita bread 두 장이 더 나왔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깝사, 치킨 깝사.
어? 이거 얘는 소스인가? 그 spicy and tomato
Rib, rib steak? 프리미엄 뭐?
그냥 rib? Prime rib, rib, rib이라 그러나?
Premium rib?
몰라요.
뭐야? 약간 비주얼이 자, 우리 셰프께서 지금 저기 어?
음,
어, 어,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이 보시는 게 이 셰프 오성급 호텔의 셰프의 손길입니다.
아니 웰던인데 이거?
왜?
웰던이야 웰던.
어, 웰던이라도 어쩔 수 없지 뭐. 어. 이게 저기 중동에서는 뭐 미디움인가 보지.
아니요, 그때 그때는 되게 잘 익혀서 나왔어.
어, 이거 맛있네.
음. 그리고 고기가 너무 이 저기 오늘 고기가
아, 오늘 오늘은 좀 덜하네.
저 이거 먹어도 돼요?
별로네.
어, 먹어요.
어, 드세요. 어. 자, 자, 드세요.
네.
아, 먼저 먹어요.
닭.
닭 하나 먹어.
난 닭은 안 아, 싫어, 안 돼.
간만에.
자, 됐습니다. 자,
음, 맛있네.
자, 먹어.
아니 두보라 이런 데도 와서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데 맛집을? 맨날 어? 발할라 이런 데만 <laughs> 해주지 말고.
오.
맛있다니까요?
어.
아니, 먹어. 난 내가 알아서 먹을게.
어, 알았어.
그냥 이게 미네스트론의 미네스트론의 그 베이스인데 다 다른 거예요.
약간, 음. 약, 약간 닭고기 잡냄새가 나.
나 이거 나 이거 좀 해.
후추로 잡으면 되죠.
나 후추 넣으려고.
안타깝네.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케, 그 토마토 케첩이 좀 아까 아쉽네. 토마토 소스 그,
아니 옅게 하는 데도 있고.
그죠?
내가 먹을만 합니다.
어, 무난해. 어.
예, 뭐 후추 하실 분 후추 후추.
어, 나 후추 넣, 넣을 생각이야.
어, 닭을 먹어요 좀.
먹어. 이따 치킨 카레 나오, 아니 치킨밥 나오잖아.
음. 아, 이거 이거는
이거를 또 이것도 싸먹나?
찍어 먹나 봐요.
모르겠네, 그건.
음. 아, 역시 후추를 넣어야 돼.
왜?
옛날 집에서 만들어 먹던 돈가스 소스 맛이 나. 후추를 넣으면. <laughs> 옛날에 집에서 돈가스 소스 만들 때 케첩을 했잖아.
그래?
케첩을 했어요?
어렸을 때 우리.
음.
انتظر أحد يطلب لحم عشان أطبخ معاه، لأنه
찍어 먹을 만하네.
음. 내가 딱 생각했던 맛인데?
الطلب على الطلب آه وياخذ وقت يجي طلب.
어. 후추를 일단 확실히 낫네.
응.
비트 그 빨간색 무 그걸 또 넣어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또 끓이고 그래요.
응. 비트가 그렇게 좋다잖아, 사람 몸에.
아니 근데 그것도 그렇고 그거 넣잖아? 되게 희한한 맛이 나.
음.
맞아. 우리가 여기서 늘 지난번에도 먹었을 때도 느낀 게 얘네들이 세 보이잖아, 이슬람 애들.
예.
근데 음식을 먹어보고 얘네들이 순하다는 걸 느꼈던 게 그때도 먹으면서 했잖아. 얘네들 음식이 이렇게 안 센 거 보니까 순한 애들이다, 성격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딱 먹어. 그 맛있더라.
근데 애들 목 따고 그래요?
어?
애들 막 목 따고 그래?
그거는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laughs>
선입견이.
그렇게 만들었지, 사람들을. 미국 애들이.
근데 애들이 순하대요.
선입견 있잖아. 이슬람 사람들 하면은
응. 미국 애들이 건드렸지.
좀 그런 선입견이 있는데 그런 거가 여기 보니까
그지?
아까 봉화동 전투 잠깐 봤을 때 유해진이 딱 그렇게 말하잖아.
또 정치 얘기했어 또. 아, 되게 짜증나.
아, 정책이 아니야.
에이.
유해진이 그랬잖아. 쪽발이한테. 너 생각을 해봐, 이 새끼야. 니네 집에 어느 날 갑자기 외간놈이 와가지고 마누라랑 자식새끼랑 같이 해갖고 자기를
Gravy.
어, 나는 그냥 뼈다구랑 하지 뭐.
어, gravy.
친숙한 냄새가 나.
응?
보쌈?
아니 아니 멸치볶음 냄새가 나.
자, 이 소스는 한번. 소스 어때요?
괜찮아.
어, 괜찮아요.
음. 야. 어우, 맵다.
뭐,
맵네.
음.
어, 원래 이러진 않아.
근데 이거
아, 원래 이러진 않아.
치킨 라이스. 응?
맛있어.
괜찮은데?
치킨 라이스도 이거 식어서 왔어. 응? 식어, 차, 차웠어.
나 이거 맛있는데?
원래 이게 미지근해서 와야 되는데.
응?
맛있어, 맛있어.
덜 데펴서 왔어.
응?
치킨 라이스가 덜 데펴서 왔어. 오늘 좀 이해하시고.
원래 이거보다 한 훨씬 괜찮아요. 원래는. 원래.
치킨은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아, 맛있어요. 괜찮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안 뜨거운데?